랜딩TV.
잠깐만. 우선 어, 이 일용할 양식을 주신 삼인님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어제 또 이십 분 열혈 평까지 드셨는데, 어, 그리고 어, 약간 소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그 방금 전 햄버거 두 개를 먹었기 때문에. 양반스키 형님 감사드립니다. <laughs> 아니 형님, 형님들 다 이렇게 드시잖아요. 지네도 맨날 이렇게 먹으면서 맨날 나한테는 조금 먹는다고. 어? 니네도 안 보이는데 다 먹는 거 알고 있어. 다 자기네들도 맨날 그렇게 먹으면서 나는 맨날. 양반스키 형님, 형님 크게 한번 갑시다 형님. 이 새끼는 하루 종일 먹네. 무슨 말씀입니까? 예? 아 진짜 남들은 이렇게 먹어요 다들. 아 이거 불고기 먹어 빨리 먹어야지. 아 이거 무슨 새끼 왜 이렇게 먹... 아 크게 감사드립니다 형님. 야 영광이 없냐? 심정지 테크 가자. 심정지 테크.
양반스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심정지 테크 가자. 심정지 테크. 그 미스터 피자에 요즘 엄청 맛있는 거 그거 있던데. 그 이름 뭐지? 그 새로 나온 건가? 그 진솔이가 맨날 시키는 거 그거 맛있던데. 그리고 그 미스터 미스터 피자 시킬 때 여러분들이 안 드시면 돼. 갈릭 디핑 소스를 꼭 찍어 먹어보세요.
양반스키님 별풍선 열여덟 개 감사합니다.
롤합니다. 이거 먹고 먹고. 맛있다. 아 맛있다. 아니야, 미스터 피자는 실리폰 골이야. 야, 별로 피곤하진 않은데?
아니, 빚 있어도 행복해 보인다는 거는, 야, 빚 있는 사람들은 뭐, 밥 먹을 때 울면서 먹냐? 어? 아니, 빚 있는 사람들은 밥 먹으면서 울면서 먹냐고. 지금 살 빼고 있어요. 지금 살 먹고 있어, 살. 지금, 요즘 다이어트 하고 있긴 한데, 근데 여러분이 생각한 것처럼 피자가 그렇게 살이 많이 안 쪄요. 야, 너희가 생각한 것처럼 피자가 그렇게 살 많이 안 쪄. 그러고, 그, 여러분 아시죠? 영 칼로리. 행복하게 먹으면 영 칼로리. 행복하게 먹으면 영 칼로리예요. 음.
방덕봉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불행한 모양이네.
도대체 얼마나 불행하게 먹은 거야?
야, 얘들아. 야, 피자를, 봐봐. 피자를 이렇게 있지. 이렇게 돌려. 어? 돌리지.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되잖아. 여기 딱 찍어. 찍지. 그럼 옆, 옆에를 그 햄버거처럼. 음. 맛있다. 이거 맛있어. 이거 생각 났다. 다음에 한 바퀴 딱, 딱 절어서, 응?
음. 근데 슈림프 골드 진짜 맛있다. 근데 왜 저보고 맨날 못생겼다 하세요, 여러분? 진짜 저 정도면요. 제가 왜 잘생긴 편은 아닌데 못생긴 편은 아니에요. <laughs> 아니, 제가 진짜 못생긴 편 아니에요. 예? 아, 이제 무슨 기분 나쁘게 생겨요. 해피 바이러스처럼 생겼는데. 네?
랜딩동, 하타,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띵동스 성형외과 가서 견적내자.
내가 봤을 때? 아니, 근데 진짜 이렇게 사람들이, 여러분 피자 한 판을 시키면 얼, 몇 개나 먹어요? 원래 다 이 정도 먹지 않나 근데? 왜 한 판 다 먹는다니까? 근데 웬만하면 다 한 판 다 먹어. 다 먹지 말라고? 왜? 우리 자기 나 걱정하는 척하면서 한 조각 슬쩍 하려 하네. <laughs> 자기 너무 얕은 수불이네. 자기야, 내가 언제 속 안 좋다고 꺽꺽거렸어. 어? 제가 언제 그랬어요?
그리고
랜딩동, 하타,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조만간에 성인병으로 병원에서 방송 키겠네.
야, 근데 성인병을 걸리면 어떻게 되는데? 아니, 성인병을 걸리면 어, 뭐가 안 좋은 거야? 성인이 된다고요? <laughs> 저기요. 성인이 된다고요? <laughs> 성인, 성인이 된다고? 야, 어디에 내가 봤어? 성인병 되면은 합병증이 많이 오는 건가? 아, 존나 상식 없다, 니네도. 야, 맨날 말하는 거로 존나 아는 척 하면서, 어? 성인병도 모르니? 아유, 진짜 답답하다. 답답해, 답답해. 근데, 네, 형님들은 롤 많이 하세요? 서든 많이 하세요? 오버워치 많이 하세요? 야, 저 진짜 궁금하긴 하다. 평소에 무슨 게임을 많이 해? 와, 롤이 진짜 많네. 근데 롤 방송 보는 형님들은 서든 방송 잘 안 봐요? 오버워치나? 아, 옷 벗기기 게임 한다고요?
근데, 근데 내가, 나 근데 진짜로 형들, 사람들이 나한테 뭐냐, 내가 서든 접고 솔직히 학고 됐잖아. 서든 접고 오버워치 했을 때 오버워치 한다고 욕 존나 처먹고, 처먹고, 이번에 롤 하잖아? 롤 할 때 욕 존나 처먹거든? 와, 이 새끼야, 서든이라, 니가 서든 하면은 뭐 어느 정도 되는데 왜 서든 안 하고 괜히 씨불 새끼야, 뭐, 아, 어줍잖게 오버워치랑 롤 하자 막 이러면서 욕 존나 처먹는데 먹방 하잖아? 사람들이, 응, 그래, 차라리 먹방이 낫다. 그래, 차라리 맛있게 먹으니까 그냥 먹방이나 처해라. 괜히 어줍잖게 하지 말고 먹방이나 처하세요. 이러는 거야, 나한테. 다들 그래. 그냥 니는 차라리 처먹는 게 낫다, 이래, 나한테. 그래, 내가, 근데 가장 중요한 게 하연이도 나한테 자기는 처먹는 게 나아요. 자기, 나 자기가 라면 먹을 때 나도 라면 끓여 먹었잖아. 와, 자기 무슨 한 사 일 굶은 사람 같아. 눈빛이 거의 돼지 새끼야. 근데 그걸 와이프가 남편한테 남편 속 안 좋다고 그래서 와, 나 다섯 번, 나 네 봉, 네 봉 먹었더니 너무 속 안 좋아 이랬더니 채팅창에 남편이 아파, 속 아파 죽겠다는데 돼지 마냥 꺽꺽, 꺽꺽대긴 개뿔. 그럼 너는 셔반샷이냐? 어? 나도 자기 말 무슨 말인지 잘 이해 안 돼. 뭐 자기는 뭐 이해 잘 되는 줄 알아? 상호 잘 왔어요. 아, 근데 운동은 너무 힘들어. 이틀 했거든? 와, 내가 이틀을 왜 했냐면, 제가 그때 살 뺀다고 하고, 아파트에는 하, 다 헬스장 있잖아, 요즘에는. 여기도 헬스장 있단 말이야. 그래서 헬스장 가고 하는데, 나보다 뚱뚱하신 형님께서 런닝머신을 하시더라고. 내가 가는 시간에. 그래서 내가 원래는 존나 창피해가지고 원래 그 옷 입고 하는데 막 뱃살 이렇게 하니까 막 그 꽉 끼는 옷 입고 왔거든. 존나 뚱뚱해서 뱃살 이렇게 런닝머신 할 때 뱃살이 출렁거리는 거야. 그래서 너무 창피했는데 그, 형, 그 형님이 딱 하고 있는데 그 형님 일부러 그 형님 옆에 런닝머신 가가지고 존나 자신있게 어, 난 당신보다 말랐어. 이런 마음으로 존나 했거든. 근데 그 다음날도 오시더라고. 그 다음날에서 그 다음날 갔는데 없더라고. 그래서 안 했지.
그 사람이, 그분이 없으니까 하기 싫더라. 나보다 뚱뚱한 사람이 있었을 땐 자신감 있었는데, 확실히 그, 나보다 다 몸이 좋더라고. 아니, 근데 헬스장도 쪽팔려. 헬스장 가서 진짜 쪽팔린다니까? 헬스장에 뚱뚱한 사람이 와가지고 몸을 만들거나 살을 빼야 되는데, 나보다 뚱뚱한 사람 없어. 다 존나 몸 좋아. 다, 다 몸이 좋다니까? 그래서 쪽, 쪽팔려. 핑계 아니야. 진짜 쪽팔린다니까? 와, 이 새끼가. 하연이가 나랑 다니는데 왜 쪽팔려? 어? 아니, 하연이가 나랑 다니는데 왜 쪽팔리냐고. 아니, 봐봐. 아프리카 와서 서든 살리다 마네 했는데, 오, 롤이랑 오버워치 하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저자 서든을 살리려 했지만 제가 살릴 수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서든이 좀 살아나면 갈게요. 예? 서든이 좀 살아나면 다시 얹으면 안 될까요? 저 혼자 못 살려요. 정말 죄송한데. 저도 심폐소생술 존나 했어요. 예? 욕이란 욕은 다 처먹으면서 했다고요. 씨발, 나, 내가 어떻게 살려, 이 개새끼야! 어? 야, 나만큼 서든 컨텐츠 한 새끼가 어딨어? 야, 내가 서든 컨텐츠 제일 많이 했지! 뭘 나한테 맨날 안 살린대, 이 새끼야! 너는 뭐 하나라도 했어? 네가 가가지고 클렌즈 하나밖에 다 했냐고, 이 씨발 새끼야! 아, 족같은 새끼야. 왜 나한테 뭘 살리냐 마냐, 맨날. 나 정도면 존나 많이 한 거지! 야, 나 정도면 존나 많이 했지. 지금 내가 안 했냐? 어? 나처럼 서든 컨텐츠 많은 사람 어딨어?
나도 그러냐고. 나도 너무 슬프다고, 이 새끼야. 나 몇 분도 못 받았어.
랜딩동, 파타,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받았음 백 개.
백 개 감사합니다. 백 개 감사드립니다. 아, 컴퓨터는 서울, 인천, 경기 지역에 네, 설치를 네, 레, 어, 후기 쓰신 분 중에 가까운 지역 계신 분들이나 좀 후기를 잘 써주셔가지고 나는 진짜 한번 우리 어, 좀 랜딩 형의 잘생긴 실물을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해드립니다. 너무 배불러. 거짓말. 근데 아니, 아, 내가 나는 제가 애들하고 살 때는 제가 그렇게 많이 먹는지 몰랐거든요. 왜 그러냐면 제가 제가 만나 제가 맨 저는 하연이랑 이제 몇 년 몇 년이지 거의 우리 팔 년 됐지 자기야. 제가 거의 살면서 맨날 만나는 사람이 하연인데 하연이는 치킨도 안 먹고 피자도 진짜 별로 안 먹고 밥도 잘 안 먹고 하루에 거의 한 끼밖에 안 먹거든요. 근데 애들을 이제 지이 들어가고 난 내가 많이 먹는 걸 그때 알았어. 왜냐면 하연이 만나면은 난 그냥 내가 먹는 대로 먹는 거니까 하연이가 나한테 많이 먹는다 막 이렇게 얘기 안 하거든. 하연이는 자기 거 딱 먹고 나는 그냥 내가 다 하연이 남은 거 다 먹고 막 이렇게 하는데 근데 애들 만나고 이제 진솔이가 라면 한 봉을 다 잘 거의 막 먹다 남기는 거야. 진솔이 같은 경우는 두 봉하고 거의 남겨. 근데 나는 막 네 봉, 세 봉 먹거든? 그때 알았지. 아, 내가 좀 남들보다 많이 먹는구나. 근데 남자들은 솔직히 두 봉은 먹어야 돼. 형님들. 남자는 두 봉은 먹어야 돼. 니네도 남자지. 야, 애들아. 너희가 남자라면 니네 여자들이, 여자들이 라면 두 봉 존나 터프하게 먹는 거 좋아해. 니네가 알아야 돼. 괜히 남자 새끼가 깨작깨작 먹고 이거 피자 같은 것도 괜히 여자 앞이라고 수줍다고 막 요렇게 먹지? 존나 별로야. 남자는 터프함이야. 맛있네. 오늘 나랑 같이 있을래? 이게 근데 여섯 봉 먹는 새끼는 돼지 새끼야. 어. 여섯 봉은 먹지 마. 한 네 봉 정도 먹으면은 호감이야. 왜냐? 오, 생각보다 많이 먹는데? 약간 이건데 여섯 봉 먹지? 그럼 돼지 새끼야. 이것도 급이 있어. 다섯 봉 넘어가면은 와, 이제 물린다. 보는 새끼도 어지럽다니까? 아, 그렇잖아. 아니, 여섯 봉 넘어가면 면 존나 많아가지고 그거 뭐 거기서 뭐 해- 수영 치는 것도 아니고. 너무 많아, 여섯 봉은. 한 네다섯 봉 딱 먹으면 깔끔해. 아, 죄송합니다. 아니죠. 엠브로 형님 비하 아니죠. 엠브로 형님은 열, 엠브로님은 열 봉씩 먹잖아요. 열 봉씩. 아, 열 봉 먹고 밥, 햇반 이십 개 먹는데 그거는 인, 그 혐오를 넘어서지. 그거는 신기한 거지, 이제. 서프라이즈 가는 거지. 여섯 봉, 여섯 봉은 좀 그렇지만 열 봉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이제는 와, 신기해서 쳐다보는 거지. 여자한테 매력 쩔지, 이제 그때는. 와, 근데 진짜 이러면 요즘에 아프리카 제가 먹방 진짜 좋아하거든요. 야, 라면을 진짜 이만한 거에 열 봉을 넣어서 끓이더라, 사람들이. 야, 진짜 열 봉을 어떻게 먹어? 와, 열 봉을 먹는 거는 햄버거 먹으려 했거든. 햄버거 존나 맛없어. 여러분, 이거 맘서치에서 불고기 이거 별로야. 그 맘서치는 사이버야.
와, 근데 열 봉은 진짜로. 아, 생각해봐. 이거 젓가락질을 몇 번을 해야 돼. 어, 맘서지 쌀버거, 쌀버거 드세요. 불고기 버거 별로야. 이것도 매운 불고기 버거인데, 이게 매운 것도 아니고 달콤한 것도 아니니까 맛이 졸라 애매한데? 헐레버거, 헬레버거가 뭐야? 아, 나 열 봉은 안 돼. 난 솔직히 다섯 봉까지는 어떻게 어떻게 먹어도 막 물리면서 먹는데, 열 봉은 진짜 인간의 한계 도전한 거야. 애들아, 열 봉 생각해봐. 열 봉은 진짜 면이 몇 개야. 열 봉 크게 풀면 이십 젓가락 컷 가능. 님 이백 킬로그램예요? 자, 돼지 인증하셨습니다. 지케이님께서 돼지 인증하셨습니다, 여러분. 지케이님 축하드려요. 저, 목, 저 키 백칠십삼이요. 그거 알지? 이거, 얘들아, 꼭, 이거 좋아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뒤에 요거. 꼭, 앞에 거 안 먹고 요거만 먹겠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 이분, 홍콩 엑스트라 나오는 찐따 아님.
수원세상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수원님, 백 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원세상님 별풍선 팔십 개 감사합니다.
아, 맛있게. 머리 뜯어보세요. 아, 배부르다. 아, 어, 한숨 자야겠는데? 아.
랜딩동, 하타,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나 열 개 감사합니다.
이 형 좀 있으면 흘러내리겠네.
어, 진짜 졸리다. 어. 아. 자기야, 나 배불러. 한 조각 먹을래? 싫어? 어, 그럼 내가 먹을게. 아, 못 먹겠다. 너무 배부르다. 어, 못 먹겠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한 입 먹어놓죠? 그럼 아무도 안 뺏어 먹습니다. 그러면 좀 이따 저녁에 또 먹을 수 있습니다. 알겠어요? 누군가 내 걸 먹을 것 같다. 표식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좀 이따 또 드실 수 있어요.